예, 이번 주제는요. 데이터를 어떻게 집계해서 활용할 건지. 자, 이제 이게 키포인트죠. 우리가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SQL문의 하나인데 group by, 뭐에 의해서 무슨 그룹별로 해줘. 이런 방법이 나오죠. 보통 SQL문을 잠깐 설명드리면 보면 어디서 선택해줘. 그리고 다 선택하면 이렇게 별, asterisk로 나타냅니다. 어떤 데이터 테이블에서 dataset 테이블이 나와요. 데이터 테이블이 from 어디 그걸 그리고 여기다가 우리가 뭘 가지고 있으면 having 문 이런 식으로 이제 하고 그리고 뭐에 의해서 나타내줘 하면 group by 해가지고 이제 나타내는데 그게 그대로 가 있죠. 여기 보시면 group by 뭐에 의해서 by column 컬러에 대해서 group by 레벨이 individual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나타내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키가 뭐냐면 이거 은근히 많이 쓰거든요. 나중에 시계열 분석 데이터 하거나 차분이라고 해요. diff라고 해가지고 어떤 차이를 각각 한 단계에서 한 단계로 변화했을 때 그 차이를 알고 싶은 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 한 단계에서 10이었는데 20으로 했어요. 그럼 차이는 얼마예요? 10만큼이 변화했잖아요. 그러면 그거에 대한 것이 차이니까 diff예요. difference예요. 그때 요 구조가 각각을 시점이 다를 거니까 단계별로 그걸 표현할 때 shift 1이나 shift 마이너스 1을 써요. 이건 뭐냐면 하나씩 copy with value, shift by 1 하나씩 이제 바꿔주는 건데 제가 그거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rank는 말 그대로 순위 매기는 거죠. 그리고 cumsum이라는 거는 cumulate의 약자예요. CUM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sum은 각각 cumulative sum, 그러니까 누적 합이죠. 그 다음에 누적한 것 중에 가장 큰 거, 가장 작은 거. 이 cumulative product는 이제 보통 행렬 곱할 때 많이 나오는 거죠. 곱할 때 쓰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씩 공부해 볼게요. 어떤 데이터 프레임이 있어요. 거기서 점하고 옵션을 합니다. 어떤 모듈을 불렀냐면 group by죠. group by, 뭐뭐에 의해서 나눠줘. 그러면 by, 뭐뭐에 의해서 origin, 즉 어떠한 뭐, 이거는 우리 그 car 데이터 안에 있는 건데 어떤 뭐 그 origin이라는 이제 그 항목입니다. Origin에서 그 실린더 하면 기통이죠. 4기통이, 6기통이, 8기통이. 그거에 의해서 요 그 중에 origin에서 그룹으로 나눠주고 실린더로 가서 변수에서 사이즈로 우리가 또 나타내줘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특정 칼럼의 값의 크기를 보고 싶을 때 결국 이 사이즈 크기를 보고 싶을 때 나타내는데 대신 어떻게 구분해 주냐면 origin에 의해서 그룹별로 구분해 준 다음에 이 실린더의 변수의 사이즈를 우리가 보겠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까지 나타내는 요거는 이제 평균, 특정 column의 평균을 보고 싶을 때 나타내는 겁니다. 이 shift가 은근히 중요한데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shift 1은 아래 행 방향으로 하나씩 이동한다는 뜻이야. 하나씩 아래 행으로. 마이너스는 거꾸로 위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shift를 해가지고 보시면 어떤 데이터가 있는데 그 다음하고 차이를 보고 싶으면 한 단계 내리면 여기 10이 이쪽으로 내려갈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예를 들어서 10에서 아까처럼 20을 바뀌었어요. 그러면 shift 한 값이 shift 1을 한 값이 있어요. 요거는 기본 A라고 할게요. 이건 A에서 A를 shift 한 거죠. 요 차이가 diff죠. 그러면 요거 지금 10인데 다음 단계에서 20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요 shift 내리면 처음 단계 거가 보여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10이 되겠죠. 그래서 아래 방향으로 하나씩 이동한다. shift한다. 마이너스도 가능한데 윗방향이다. 대신 거꾸로 간다. 그러면 이건 마이너스를 쓴다. 그래서 이렇게 어떠한 데이터 프레임 두 번째라는 이름이고요. 거기에 B라고 이렇게 리스트 형식으로 변수에 접근해서 거기서 shift by 하면 특정 열을 이동할 때 우리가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rank는 우리가 알다시피 순위를 매길 때죠. 그러니까 모델 연도, 어떤 차에 대한 차량에 대한 변수입니다. 데이터 프레임 변수에 접근해서 rank, 즉 순위를 매기는데 그 방법은 뭐냐? 작은 수준대로, 즉 값이 적은 순서대로 순위를 매겨줘 라는 뜻이고요. 이제 우리가 이 PCT는 퍼센티지예요. rank를 매기는데 퍼센티지별로, 즉 비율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고 싶을 때 쓰는 옵션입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1970년도 생산된 차가 뭐 20%, 2010년도 생산하는 게 40% 이런 식으로 표현을 표에서 나타내고 싶으면 이 옵션을 쓰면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cumulate의 약자입니다. 즉 누적한다. 누적한 것 중에 큰 값, 작은 값, product, product는 누적 곱을 나타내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번 주 4주차의 마지막 실습입니다. 실습이 좀 많았죠? 그만큼 중요합니다. 예. 그러니까 주마다 복불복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어떤 주는 좀 기준 시간보다 좀 일찍 끝나기도 하고 예, 이번 주는 많습니다. 왜냐면 이게 왜 다 파이썬으로 이제 다 귀결되니까 아마 나중에 자바나 자바스크립트에서만 쓰는 뭐 onClick 해가지고 홈페이지 만드는 이런 것도 이제 다 들어갈 거예요. 결국 SQL문, 우리가 데이터 분석에 필요한 SQL문이 전부 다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죠. 별로 뭐냐면 이게 SQL문이요. 데이터 집계입니다. 정형 데이터 분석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SQL문인데요. 그룹별로 나눠줘 할 때 그 쓰는 게 group by예요. 자, 똑같이 import pandas as pd, seaborn as sns 하고요. 아, 또 이거 또 보이니까 다시 clear output 할게요. 자, 그쵸? 이제 똑같죠. 이제 MPG 아까 지금 가져온 거 똑같아요. 그 중에 내가 세 가지만 보겠다. head 값을. 자, 익숙했죠? 했던 거가 계속 반복입니다. 자, 이제 뭐냐면 우리가 group by, 그룹별로 나눠주는데 이렇게 옵션이 나와요. 여기 딱 치시면 group by에 shift하고 딱 치면 group by 된 by는 none으로 돼 있죠. 근데 이제 내가 none으로 돼 있다는 건 결국 전체를 다 그냥 순서대로 하겠다는 뜻인데 이제 우리는 origin, 즉 나라 순이죠. 근데 그걸 그냥 여러분이 해볼게요. 제가 하나만 보여드리면 이렇게 카피해서 이렇게 딱 치면 똑같은 게 나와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만 하고 제가 딱 해볼게요. 아무것도 안 나와요. 그냥 pandas 구조만 나오죠. 아, pandas의 core고 group by고 generic data frame group by object 뭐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뭐냐면 아, origin으로 나누는데 어떻게 나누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즉 사이즈별로 나눠줘 이런 말을 해야죠. 즉 크기별로 나눠줘요. 이게 크기별로 구분, 크기별로 구분. 이제 처음에는 이 origin을 기준으로 그룹을 나눠서 대신 크기 순으로 이런 식으로 해야죠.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죠? Origin을 기준이니까 알파벳 순으로 유럽, Japan, USA 세 가지를 지금 나왔나 봐요. 이 자동차. 왜 한국이 빠졌을까? 그렇죠? 속상하네요. 아무튼 이게 뭐야? 크기 순으로 70, 79, 249 이렇게 크기 순으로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origin으로 이제 한 건 아닌데 이제 이거를 궁금한 건 value count를 해줘야죠. 그러면은 이렇게 group by 해도 되지만 이건 또 방법을 제가 알려주는 거야. 우리 value count로도 이렇게 계산이 나옵니다. 249, 79, 70. 그렇죠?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이거예요. 이게 더 많이 쓰이죠, 사실은. 근데 이제 이 방법으로 우리가 SQL문 형태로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 pandas나 이런 게 계속 발달하고 계속 흡수하기 때문에 이걸 다 외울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게 중요한 것들만 지금 cheat sheet에 있는 두 장짜리의 cheat sheet에 있는 거를 기본으로는 알고 여기서 이제 계속 확장이 될 거예요. 그러면 다시 말하지만 docstring, 그쵸? 여기 가서 우리가 물음표를 한다던가 이렇게 보고 요거 봐가지고는 처음에 이해가 하나도 안 돼요. 저도 그랬고 요걸 어떻게 해요? 이제 연습 문제가 있잖아요. 고맙게 example 가서 해보고 역으로 아, 이렇게 쓰이는구나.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좀 내려볼까요? 이제는 뭐냐면 value count 똑같아요. Group by로 origin으로 한 거 갖고 계속 한번 다른 부가적인 sub 모드들을 이용해 볼게요. 우리가 mean값만 구하고 싶어요. 최저값, 그러면 거기에 대한 최소값이 쫙 나오죠. 각각의 origin을 기준으로 유럽이 나오고 Japan, US 세 가지였잖아요, 아까 전에. 근데 그 중에 최소값만 각 속성별 있는 것 중에 최소값만 쫙 뽑아주는 거예요. max값만 뽑아줘 하면 max값만 쫙 뽑아줘요. 이런 게 데이터 분석이잖아요. 이제 하면 평균값만 쭉 뽑아줘. 평균값만 쫙 뽑아줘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는 뭐냐면, 자, 특정 칼럼값만, 지금 여기 지금 전체 다를 뽑았잖아요. 내가 알고 싶은 이 실린더 속성만 알고 싶어요. 그럼 여기까지는 똑같죠. 근데 이 실린더 속성의 크기 순으로 나타내죠. 이해되시죠? 이렇게 해요. 그러면은 이 실린더에 관련된 것만이에요. 그 크기가 74, 79, 249예요. 자, 실린더를 기준으로 평균값을 알고 싶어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평균은 4기통이 유럽하고 Japan은 이거 엄청난 의미를 두는 거예요. 이게 이제 기름값이 싸거나 아니면 이제 그러니까 파워가 좋거나 뭐 이런 거겠죠. 유럽이나 Japan 같은 경우는 4기통이 대세인 거죠, 평균값으로. 자동차가. 근데 미국은 6기통이, 그렇죠? 이제 내가 봐도 좀 옛날 자료인 것 같아요. 한국이 없다는 거 자체가. 그렇죠? 그 다음에 median, 중앙값은 4, 4, 6. 그렇죠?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여기서는 float니까 4.15 이렇게 나오지만 4, 4, 6 이게 integer로 나오죠. 자, 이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룹을 두 개 주 나오면 1순위, 2순위예요. 첫 번째는 model year를 기준으로, 두 번째는 origin을 기준으로 정렬을 해달라. 알아서 정렬이 되고 그 중에 특정 칼럼인 실린더의 mean값을 보여줘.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이런 게 pivot table로 나오죠. 여기다가 우리가 pd.data frame만 넣으면은 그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봐봐요. 제가 이거 그대로 한 거를 여기다가 아니다 다를까? pd data frame만, 그러니까 코드가 굉장히 길어 보이지만 하나 분석한 걸 여기다 넣고 이걸 A라고 그러면 A 변수로 치면 자동으로 나오는 거예요. 여기 이쁘게 이렇게 나오잖아요. 엑셀처럼. 그렇죠? 이게 뭐, 그렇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식이죠. 데이터 프레임 두 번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딱 나와요. 쳤어요. 자, 4, 7, 10, 5, 11, 8, 6, 9, 10. 이것이죠? 인덱스는 1, 2, 3. 우리가 지정까지 해줬어요. column은 ABC라고. 자, 데이터 프레임 두 번째라 우리가 어떤 데이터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게 shift 1은 뭐냐면요. 우리 배웠죠? shift는 이동이죠. 그런데 우리가 뭐 이거 엑셀로 요거 여기 새로운 열 하나 딱 만들어서 하나 생기고 여기 4, 7, 10 이게 억지로 강제로 밀어내기를 할 수 있는데 이 데이터 그냥 통으로 한 줄씩 밀르고 싶은 거예요. 아래 방향으로, 행의 방향으로, 인덱스 방향으로 밀립니다. 자, 어떻게 돼요?
요 첫 번째가 한 칸씩 밀렸으니까 4, 5가 되고요. 세 가지만 보여주니까 앞에는 새로운 게 none 값이 나오는 거죠. 거꾸로 이 원래 데이터 프레임 두 번째 거에 df2에 마이너스 1 하면 위에 행 방향으로 옮겨가요. 그럼 여기서 위로 가니까 5, 11, 8. 그쵸? 6, 9, 12가 위로 오고 밑에는 없어졌으니까 none, not a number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재밌죠? 그래서 이제는 열로, 특정 열로 이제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df2에 b라는 걸 쳐주기만 하면 돼요, 우리가. 어떤 열. 거기서 이제 shift를 하면 이제 shift는 행으로 가니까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똑같이 shift 2 하면은 두 개, 아래로 두 번째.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rank라는 게 있습니다. 아, rank 순위라는 거잖아요. Model year로 가셔가지고 rank. 자, 이거를 좀 이해가 안 되시면 자, 여기까지를 제가 여기 잠시만요. A를 치시면 위에 한 칸 생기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를 복사해서 df 모델이 안 보이실 테니까 또 head 값만 칠게요. 딱 그러면 이게 이렇게 나옵니다. 70이네요. Model year에 다섯 가지만 보이면. 그렇죠? 자, 여기서 내가 rank를 갖고 싶어요. 70년대가 대부분이구나. 그렇죠? 70년대 이렇게 쭉 데이터가 있는데 그 중에 최소값을 기준으로. 그러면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그렇죠? 자, 그런 다음에 요거까지를 최소 순위로 우리가 rank를 딱 잡았고 그 외에 value count를 내가 딱 치면 수치가 나오죠. 그렇죠? 여기다가 이제는 반대로 max를 하시면 max 값들이 나오고요. 거기다가 이 rank를 순위를 했는데, 자, 이거 배웠죠? PCT는 퍼센티지로. 퍼센티지가 이게 보시면 요거 rank 한번 열어보실까요? Axis는 행 단위고요. 퍼센티지가 boolean으로 true, false로 해야 되는데 false로 돼 있어요. 근데 내가 비율이 얼마인지 알면 이 옵션을 rank에다 줍니다. 그래서 딱 치시면 퍼센티지가 0면, 그쵸? 이때는 3%, 그죠? 397면 뭐 96% 이렇게 지금 나옵니다. 자, 여기서 method first라는 걸 하시고 치시면 첫 번째 순서대로 쭉 나오고요. 자, df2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이제 df2부터 뭘 할 거냐면 우리가 cumsum, cummax, cummin을 공부할 거예요. 각각의 cumulated sum, 누적 합을 계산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잘 봐요. 4, 7, 10인데 뒤에가 58이잖아요. 근데 이 두 번째가 어떻게 해요? 요 다음 칸을 더한 값이 나옵니다. 9, 18, 18. 그쵸? 그 다음에 그 다음 6, 9, 11을 더한 값이 나와요. 거기에다가 9, 18, 18에다가 6 더, 6, 9, 11을 하나씩 더해보세요. 이해되시죠? Cum max는 각각의 큰 값들이 나옵니다. 자, 이 df2를 잘 보시면 아, 처음은 똑같죠. 그렇죠. 그 다음에 5, 11, 8. 근데 11, 8인데 이 C 같은 경우에 보면은 어떻게 돼요? 요 10이 원래 컸던 건데 누적이니까 10하고 8 중에 누가 커요? 10이 크죠? 10으로 바뀌고 뒤에는 10이니까 그대로 나오고. 여기 같은 경우 잘 보세요. 6, 9, 10이에요. 원래 5, 10, 8이니까 여기는 11보다 지금 9는 적어졌죠? 그대로 11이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또 새롭게 생성할 수도 있어요. 가장 작으니까 4, 70을 그대로 갖고 오고 여기는 8이 되는 거죠. 처음에 여기 보시면 8 있잖아요. 그 작은 값으로 계속 되어 있습니다. 자, cumproduct죠. 행렬을 계산할 때 product 쓰죠. cumulative product, 누적 곱을 하시면 곱한 값이 나올 거예요. 지금 이게 안 보이니까 df2를 하나 command 창으로 df2를 지금 여기서 만들어 볼게요. 이거잖아요. 자, 그러면 4, 7, 10인데 5, 여기 4에다 5 곱하여 20이죠? 이해되죠? 20에다가 6 하면 120이죠. 자, 이런 식의 각각의 값들이 이게 뭐예요? Broadcasting 방법이죠. 각각이 다 적용되게끔 방식으로 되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